자, 오늘은 호일펌 하러 손님 오셨습니다. 자, 거지같이 해달라고 합니다. 아, 이 뒷머리 뭐 자체가 뭐, 이 자체가 이게 뭐, 뭐, 이 자체가 이 거지처럼 왔는데요. 한번 거지처럼 호일펌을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네, 안녕하세요. 티는헤어 주완입니다. 호일펌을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이 자체가 그냥 호일펌 나온 것 같기도 한데 옆에는 좀 깨끗하게 하고 위쪽은 조금 약간 지저분한 느낌으로.
응, 응.
오케이, 자, 스타트! 이게 주는 게 아니라
네, 그러다
음, 뭐, 이걸 지금 배우고 있어야 지금 지금
그, 그쵸. 그, 뭐, 음, 뭐 경험 경험 있으니까 그, 오천이만 원 그,
그렇죠?
그런 식으로 했죠.
괜찮긴 하네. 조금 말로가 안 좋긴 해도 바지만이 안 좋더라.
준비를 해야 되는 거야?
네? 준비를 해야 되냐고요? 모르겠어요. 그런 거 아니에요. 저는 항상 그렇게
그런 머리 해, 솔직히.
네.
음.
딱 봐서 두려운 머리가 있다. 어, 많이 아프리카 사람 났어.
여기
머리가.
많이 빠졌어.
그럼 그러면 안 되겠다. 이거는 샴푸. 샴푸에서 또 인정해주잖아. 한국에서 뭐 삼 대, 삼 대 미용실 또 인정해줘야 거기서 고정을 하겠어.
근데
그럼 샴푸하고 나왔습니다. 자, 한번 보세요. 자, 이렇게 한번 어때요? 지금 그지 같죠? 자, 일단 말려보도록 하겠습니다. 말릴 때는 이렇게 비비, 비비면서 말리면 안 돼.
네.
살짝 이런 식으로.
음,
비비면 뻥튀기 된다.
음,
뻥튀기 좋아? 근데 처음엔 이렇게 말리다가 어, 바꾸면 되지 뭐 또. 우리가 잘라면 머리를 조금 더 부시시하게 만지시면 되고요. 위쪽 볼륨은 최대한 죽였습니다.